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와이지엔터테인먼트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올 이, 삼 분기부터 꾸준하게 이 종목의 주가를 들었다 놨다 했던 블랙핑크의 재계약 관련 이슈들 드디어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주가, 거래량, 오브이비 차트까지 요 삼박자가 모두 올라주는 걸 보면 우리 주주님들 어느 정도 결과가 예상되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마 뉴스 기사로 많이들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와이지엔터테인먼트 과연 이번 블랙핑크 재계약 이후로 반등 시나리오를 올 연말에 좀 탄탄하게 잡아갈 수 있을지, 아니면 그저 반짝 상승하다 훅 다시 꺾여 버릴지, 현재 엔터주 중에서 가장 비전이 부족하다, 재료가 부족하다 하면서 삼 대 엔터주 중에서 가장 기대감을 좀 적게 받고 있는, 현재 지금 살짝 암흑기에 들어가고 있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인데요. 블랙핑크 황금 밧줄을 잡고 다시 영차 영차 올라갈 수 있을지 제가 십이월 주가 시나리오와 함께 일 차 반등 목표가, 그에 따른 구간별 매매 타점 한번 깔끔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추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마지막 추천 종목이니만큼 제가 정말 엄선한 확신의 시나리오와 함께 여러분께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이천이십사 년 내년 연초부터 우리 주주님들 수익 제대로 잡고 시작하실 수 있게 요 노다지 황금 수익주 제가 한 종목 추천 제대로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미리 잡는 사람이 이깁니다. 나중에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제가 그래서 선취매 타점 미리 잡을 수 있는 종목으로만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십이월 우리 주주님들이 미리 알아가시면 내년 초 일, 이 분기에 제대로 돈길 걸으면서 새해를 시작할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산타가 이제 선물 주듯이 우리 주주님들께 연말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꼭 챙겨 가시고요. 지금 이 종목 살짝 소개를 드리자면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최소 오백 퍼센트 플러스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소 다섯 배요. 최소 다섯 배. 우리 주주님들 제가 종목명과 함께 시나리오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종목이 정말 매력적인 게 뭐냐면 무상증자 대기 중이라는 거. 그냥 일 대 이, 일 대 삼 심심한 비율의 무상증자가 아니라 제이의 노터스라고 증권가에서 입을 모아 말할 정도로 역대급 고비율 무상증자예요. 노터스가 한 일 대 팔 무상증자였죠. 여러분, 그래서 노터스 열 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 가져왔었습니다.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그 노터스의 뒤를 잇는 역대급 무증 종목이니까 챙겨가세요. 이 종목이 유보율이 만 이천 퍼센트야. 이게 얼마나 높은 비율인지 여러분 감이 안 오실 것 같은데, 유보율이 사실 구백에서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야, 씨, 이 기업은 무슨 돈이 이렇게 남아도냐? 무상증자 무조건 하겠네. 주주환원책으로 무상증자를 무조건 할 거라고 예상을 할 정도란 말이야. 근데 얘는 구백에서 천도 아니고 지금 만 이천 퍼센트? 여러분께 돈을 그냥 냅다 뿌리고도 남는 재정성이 진짜 탄탄한 종목입니다. 게다가 지금 현재 세력들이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가까이 물량을 매집한 종목이기 때문에 한 번 올라가면 웬만해선 잘 안 떨어져요. 떨어지더라도 계단식으로 천천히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물릴 일이 없다. 단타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시나리오 드리는 대로 저점 매집만 올해 연말에 똑바로 하면 연초에 여러분 수익 가져가는 거 어렵지 않아요. 안전 수익 줄 아는 거예요. 급락으로 물릴까봐 무서워요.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됩니다. 최소 오백 퍼센트 플러스 알파라고 말씀드렸어요. 노터스 차트 보시면 우리 주주님들 삼, 사천 원대에서 사만 원대까지 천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막 열 배, 스무 배 오르는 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 그렇지도 않아요. 우리 주주님들이 저점 바닥 매집만 똑바로 하면 열 배, 스무 배 수익 모멘텀 여러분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아마 이 종목을 우리 주주님들이 저한테 받아가시면, 그리고 차트 확인하시면 엥? 이 종목 너무 차트가 좀 심심한데 이거 진짜 올라가는 거 맞아 싶으실 거예요. 왜냐면 아직 그 종목이 바닥 구간이거든. 올해 십이월까지는 요 바닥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주주님들 요때 매집 똑바로 해두시면 상승 모멘텀 그냥 팔짱 끼고 두 다리 쭉 뻗고 여러분 주식 계좌 잔고 불어나는 거 구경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점 매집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이 종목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어요. 애초에 점상으로 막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냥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상한가 찍고 시작하는데 거기 여러분 비집고 들어갈 틈이 어디 있어. 여러분, 수익 구간만 해도 저점에서 여유 있게 계획적으로 매집을 한 사람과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할 때 뒷북 치면서 어씨 좀 올라가네 하면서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대에 그냥 어영부영 꾸역꾸역 들어가는 사람들은 수익 자체가 다르다니까? 노터스도 그랬어. 노터스 올라가는 순간, 올라가기 시작한 순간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종목이었다니까요. 그만큼 저점 매집이 중요해. 미리 대비한 사람이 승자라는 거. 제대로 매집 타점 잡으시고 내년 연초에 제대로 돈방석 털썩 앉으면서 새해 시작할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이렇게 제 추천 종목으로 수익 보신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자랑 카톡 많이 보내주시는데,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가방값 벌었어요. 이렇게 자랑해 주실 때마다 진짜 제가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특히나 올해 이천이십삼 년 우리 이, 삼 분기 특히나 우리 주식장이 좀 많이 힘들었잖아요. 여러분 돈 때문에 참 고민할 사항이 많은 한 해였을 텐데 제대로 유종의미 거두고 내년엔 부자 되시라고 연말 선물 제대로 챙겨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카톡으로 이렇게 수익 봤어요, 돈 자랑하시는 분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추천 종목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공일공 삼구일칠 공삼사칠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추천 종목 이름과 함께 시나리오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저점 매집을 어디서 하면 좋을지 매수 타점과 함께 상승 시나리오 목표가 여러분 불안하지 않게 짚어드릴 거예요. 확인하시고 여러분이 조금 매력적이다 하시면은 투자하시면 되고요. 아님 마세요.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일단 한번 받아보시고 한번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요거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니까 당연히 부담 없이 챙겨가시면 되겠죠. 공일공 삼구일칠 공삼사칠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 추운 겨울 여러분의 주식계좌만큼은 뜨겁게 한번 달궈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와이지엔터테인먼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재계약이라니 사실상 블랙핑크 뭐 일 인 기획사 차린다, 뭐 재계약 안 한다, 두 명은 하고 두 명은 안 한다, 뭐 여러 가지 소문이 막 난무했잖아요. 사실상 재계약을 거의 안 하는 방향으로 언론이 흘러갔었는데 대반전 시나리오를 가져가고 있죠. 자, 지금 현재 공시가 아예 떴습니다. 그룹 전속계약 체결 관련해가지고 현재 당사 소속 아티스트 블랙핑크 멤버 사 인 전원이 모두 다 전속계약 체결했다라고 오늘 공시가 나와줬어요. 이미 이사회 결의를 완료한 상태고요. 당연히 재무 현황이나 투자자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대형 공시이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공시가 나와줬습니다. 사실 블랙핑크 재계약 안 한다고 하더라도 와이지엔터테인먼트, 베이비몬스터와 같은 신규 걸그룹들 분명히 믿을 만한 재료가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지만 현재 베이비몬스터 데뷔 후에도 큰 반응이 오지 않고 주가 오히려 더 무너지고 있어요. 결국에 와이지에게 남은 황금 카드는 블랙핑크 하나밖에 없다는 건데 재계약 안전하게 완료했으니 아마 급등 모멘텀은 아니더라도 완만한 계단식 상승 앞으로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장 십이월 한 달 동안 바라볼 수 있는 목표 주가도 우리 주주님들 생각보다 높게 잡혀 있어요. 구만 원대에 물려 계신 분들이 원금 회수할 수 있는 정도는 될 것 같거든요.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이번 블랙핑크 재계약 관련해가지고 여러분이 현실적으로 좀 냉정하게 짚어가셔야 하는 시나리오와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상승 모멘텀 현재 기사에서 언론 플레이 하는 것보다는 조금 기세가 약할 거예요. 괜히 너무 큰 기대하셨다가 물리지 마시고 분명히 그간 떨어지면서 구만 원대에서 떨어지면서 쌓인 악성 매물 정리하는 구간 무조건 있을 거니까 그런 조정 구간에서 물량 털리지 않도록 미리미리 시나리오 확인해 보시면 분명히 연말 매매 전략 세우시는데 큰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우리 와이지엔터테인먼트 마음고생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연말에 유종의미 제대로 거두고 이천이십삼 년 이 종목으로 그래도 수익 보고 한 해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 무료로 드리고 있는 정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겠죠. 이 정보를 모르는 사람보다 무조건 더 나은 매매 전략, 무조건 더 나은 주식 계좌 잔고 가져갈 수 있게 제가 확실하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삼구일칠 공삼사칠 여기로 와이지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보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그래놓고 나중에 타점 다 놓치고 다 물리고 그제서야 저한테 저 어떡해요 유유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이 꼭 계셔. 그때래선 제가 여러분께 위로밖에 해드릴 게 없죠. 저 너무 안타까워. 왜 사람은 잃고 나서 깨닫는 걸까? 내 돈 다 버리고 나서야, 타점 다 놓치고 나서야 아, 씨, 이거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걸 하고 후회한단 말이야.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 봐서 알아요. 우리 주주님들 자꾸 이렇게 뒷북치고 뒤통수 맞는 그런 주식하지 마시고 확실한 길잡이, 확실한 정보력과 함께 똑똑하게 앞서가는 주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와이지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릴 거예요. 혼자서 너무 막연하게 긴가민가 아리까리 도박 같은 주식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부자 되는 재미있는 주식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